자, 그 황재원 증인, 신라면세점 판촉팀장입니다. 위증하면 국회 증언감정법에 따라 처벌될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그 창원지방법원 김인택 부장판사하고 아는 사이 맞죠?
네, 맞습니다.
김인택 부장판사는 창원지법 형사합의 4부의 명태균 게이트 담당 재판장입니다. 증인 올해 2월 28일, 5월 3일 히로시마와 광저우로 김인택 판사하고 여행 다녀오신 거 맞습니까?
의원님, 지금 이 질문은 제가 지금 사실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갔다 온 거 맞아요? 여행 다녀온 거?
수사 중이라서 제가 답변하기가 좀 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올해 2월 7일 화면 좀 올려주세요. 200만 원 상당의 막스마라 코트를 95% 할인된 금액 15만 원에 사는데 당사자가 아니라 증인이 김인택 부장판사 여권 사진으로 대리구매하신 거 맞죠?
예, 이것도 지금 수사가 지금 예, 진행되는 상황이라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화면 올려주세요. 그러니까 대리구매 해준 건 맞습니까?
예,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근데 그 3주 후에 히로시마로 김인택 부장판사하고 골프 여행 떠나신 것도 맞고요.
네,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의원님. 죄송합니다.
본인 2월 12일 날 인천지방법원에서 신라면세점 명품시계 밀수 사건으로 집행유예 선고 받으시고 그 담당 변호사 조용현 변호사 판사 출신입니다. 서울고법 판사 출신 그 조 변호사와 김인택 판사와 본인 3명이서 히로시마 골프 여행 가신 거 맞죠?
네, 지금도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제가 지금 죄송합니다. 지금 수사,
올 4월에도
아니요, 아니야, 안 하냐를 물어보 사실관계를 말씀하시면 되지 수사 중이하고 재판 중이하고 뭔 상관 있어요?
4월에 톰 브라운 바람막이 자켓을 또 증인이 구입합니다. 이번에는 200만 원짜리를 80% 할인받아가지고 40만 원에 샀고 이때도 김인택 부장판사 여권 사진으로 증인이 법인카드로 결제를 했습니다. 그것도 맞습니까?
네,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
맞아요? 안 맞아요? 그 일주일 뒤에 또 둘이서 광저우로 골프 여행 가신 거 맞죠?
네, 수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골프비 누가 계산했습니까? 이것도 법인카드로 결제하셨나요?
절대 아니고요.
본인 수사받는 것은 대리구매잖아요.
예.
이거는 수사 사항이 아닌데 왜 답변을 못합니까?
아닙니다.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세법 대리구매로 지금 검찰에서 수사 중인 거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이거 대리구매한 걸로 지금 검찰 수사 중이잖아요. 그러면 이 골프비 누가 냈습니까? 법인카드로 결제한 거 맞아요?
그 부분도 예,
왜 신라면세점이 그 판사 골프 접대합니까?
그 면세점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부분이고요.
그럼 본인 카드로 결제했어요?
그것도 지금의 회사라는 전혀 관계없는 거고요. 지금
본인이 왜 김인택 부장판사한테 이렇게 계속 대리구매해주고 접대해주고 왜 그러시는 거예요? 무슨 관계입니까? 이거 두 사람 알고 지낸 지 10년 넘었는데 이거 한 번만 그러신 거 아니죠?
중앙 지금 네, 그 지금 수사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이루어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리구매 몇 번이나 해줬습니까? 이 당시에 관세청은 신고 접수 됐는데도 당사자들 서면 조사조차, 특히 판사에 대해서는 조사조차 없었고 증인만 지금 대리구매로 중앙지검에 송치되어 있는데 본인하고 김인택 부장판사하고 공범으로 보여지거든요. 맞습니까?
네, 그 부분도 지금 중앙에서 지금 그 수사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본인 증언할 것도 없는데 왜 나왔어요, 그러면?
저는
들어가십시오. 최진수 윤리감사관님 나오십시오. 그 김인택 부장판사 명품 수수, 골프 접대 의혹, 이 지금 증인 답변을 보시면 사실로 확인이 되는데요. 올해 2월에 지금 이게 문제가 됐고, 그런데 윤리감사관실에서 뭐 하고 계신가요? 왜 이거 결과 빨리 안 내놓으십니까?
저희들은 9월 무렵에 인지하게 됐습니다. 이 사실을. 그래서
그러니까 9월 달에 서야 이걸 알게 되셨단 말입니까? 2월 달에 지금 이게 문제가 됐는데 벌써 확인됐는데 2월 달에 윤리감사관실은 도대체 뭐 하고 계시는 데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예, 예.
이게 지금 부장판사 여권 사진으로 명품들을 대리 구매를 한 거거든요. 그 관세법상 대리 구매가 공범 관계로 보여지고, 그러면 윤리감사관실에서는 빨리 이걸 조사해가지고 검찰에 수사 의뢰하셔야 되거든요. 이 부장판사에 대해서 징계하시고 어떻습니까?
예, 저희들은 그 검찰 수사 중인 단계에서 인지를 지금 하게 된 것이라서 그 검찰 수사 결과에 따라서 저희들은 뭐 최대한 엄중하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윤리감사관실은 지귀연 판사도 그렇고 김인택 판사도 그렇고 검찰 수사 결과를 그냥 계속 감나무 밑에 감 떨어지기만 기다리고 계시는 건가요?
국가공무원법 83조에 보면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해서는 그 징계 절차를 정지할 수 있도록 하는 명문의 규정도 두고 있습니다.
혐의가 명백하면은 징계할 수 있도록 또 되어 있습니다.
예,
그 규정에.
예, 예.
대법원 윤리감사관실에서 똑바로 이렇게 안 하시니까 제 식구 감싸기, 판사들의 이런 일탈 행위가 진행되는 거 아닙니까? 똑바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광주고등법원장님. 그 법관 징계법상 법관은 징계사유가 뭡니까?
아세요?
의무유지 위반이나 또는 성실 의무 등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니, 징계 종류를 말씀해 보세요.
징계 종류는 정직과 감봉 등이 있는 것으로.
정직, 최대 정직까지밖에 없는 거죠. 일반 공무원은 파면, 해임이 가능한데 법관은 견책, 감복, 정직밖에 없습니다. 맞죠? 최근에 법관 징계 아시죠? 보니까 일반 공무원이라면 대부분 다 파면됐을 법관들이 최대 정직 6개월이 대부분 정직입니다. 이게 법관징계법이 법관의 성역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귀연 판사는 술을 마셔도 대법원 윤리감사관실은 지귀연 판사 얘기만 듣고 혐의 없다 하고 거기에 대해서 공수처가 영장을 청구하니까 공수처 영장은 또 기각합니다. 이래서 법원이 성역이라는 얘기를 듣고 국민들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겁니다. 자, 전주지방법원장님, 증언대도 서시죠. 아까 보시다시피 최근 5년간 성비, 음주운전, 징계 사건 보셨지만 최근에 그 성매매 사건으로 징계를 받은 이모 판사가 전주지방법을 근무하고 있죠.
성매매.
모르십니까?
예, 제가
전주지방법원에 이태희 판사 근무 안 합니까?
예, 있습니다.
지금도 근무하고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런 법관이 성매매 사건의 재판을 맡게 된다면 그 재판을 받는 당사자들이 재판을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예, 지금 민사 재판을 맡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원장님, 또 공수처의 뇌물수수 혐의로 고발된 전주지방법 김모 판사가 지금 압수수색까지 받은 적 있죠?
예, 예, 알고 있습니다.
370만 원 정도의 금품을 받았다는데 지금 현재 재판하고 있습니까?
예, 지금 재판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판사가 법관이 재판하고 있다면 관련 피고인들이 제대로 그 재판을 신뢰할까요?
예, 아직 지금 수사 중에 있고요. 그 혐의가 아직 밝혀지지 않고 있고, 그다음에 본인은 지금 완강에 불과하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당장 저희가 조치를 취할 정도는 아니어서 지금 그대로 재판을 맡고 있습니다.
예, 제주지방법원장님. 제주지법 판사 3명이 낮술하고 행패를 부리다가 경찰이 출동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더군다나 이 판사들은 룸사롱 접대를 받고 사법거래했다는 의혹까지 받고 있어요. 그런데 이 판사가 방청인들에게 한 폭언이 전 국민적인 분노를 샀습니다. 이 시간부터 방청인들은 어떤 소리도 내지 마라. 움직이지 마라. 한탄도 하지 마라. 방해도 하지 마라. 한숨도 쉬지 마라. 오직 눈으로 봐라. 이거를 어길 경우에 바로 이 자리에서 구속시키겠다. 이게 대한민국의 법원 판사입니까?
제주 법원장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그 오창훈 부장판사 저희가 뭐 위원장께서도 증인 신청을 하셨는데요. 이 세 분이 상당히 여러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여경훈 판사 등과 오창훈 판사 또 강난주 판사 등이 근무 중에 음주 사건으로 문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떤 조치하셨습니까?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주의촉구 의견으로 엄히 훈계하였습니다.
아, 주의는 법원 징계법상 징계에 해당합니까?
그것은 아닙니다.
아니죠.
네.
근데 보통 이 공무원들 보통 이 근무 시간에 술 마시고 청주지법원장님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징역 6월 나왔어요. 22년 5월 14일에. 징역 6월에 집행유예 2년 나왔는데 주의 주셨다고요? 그럼 징계가 아니네요? 징계를 받은 게 아니네요? 그분들은? 근무 시간에 술 마셔도 되겠네요. <clears throat> 주의 줄 거면. 뭐 누범이면 좀 달라지겠지만. 어떻게 생각하세요?
법원 조직법상의 그 법원장의 지휘감독권을 발동하여서 주의 촉구
법관징계법을 그럼 강화시켜 드릴까요? 법에 근거해서 징계해 주셔야 되니까. 입법정책적 사안입니다, 이게. 헌법과 법률에 근거해서 물론 만약에 저희가 법률이 과하다라고 판단되면은 위헌 걸리겠죠. 위헌이 인용되겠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만약 그게 너무 약해서 도저히 법적 근거가 없어서 징계를 못 주시겠다 법원장께서 하시면 강화를 해드려야죠. 안 그렇습니까?
네, 소송 법관의 일로 심려를 끼쳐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오창훈 부장판사가 이 합의부 재판 과정에서 피고인과 피고인 가족, 변호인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방금 우리 존경하는 이성윤 의원께서 질의하셨지만 어떤 소리도 내지 마라, 탄식도 하지 마라, 한숨도 쉬지 말고 오직 눈으로만 보라. 이는 요청이 아니라 명령이다. 이를 어길 경우 구속하겠다 라고 협박을 했습니다. 이거 협박입니다. 법관입니까? 깡패입니까 이게? 이런 말씀을 하시면 안 되죠. 말씀이라고 하면 안 되고 말을 하면 안 되죠. 이런 날. 그렇지 않습니까?
네, 법정 언행에 있어서 좀 부적절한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권위적인, 그리고 이 트랙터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으로 기소된 사건이 있어요. 1심에서는 무죄 선고가 났는데 2심에서 오창훈 이 판사가 이 뭐 여러 가지 증거인멸 및 도주 우려가 있다고 해서 법정 구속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피고인의 진술이 완전히 바뀌어서 유죄 선고된 사건 아시죠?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됐죠.
예,
이 사건에 대해서도 법관의 이 재판권 남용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남용이 아닐까요?
네, 그 좀 이제 재판 진행에 있어서 그런 부분을 대법원에서도 지적을 해서 네, 파기환송돼서 지금 파기환송심이 지금 진행
파기환송됐죠? 지난 6월에 변호사 3명에게 오창훈 부장판사 회식비 스폰 요구한 의혹 아시죠?
예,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조사하신 적 있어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것이 이제 작년도 6월 달에 이제 공동학술대회가 끝나고 그 후에서
이 오창훈 부장판사가 회식비 스폰을 요구했는데 올해 본인이 스스로 9월 30일에 뇌물수수한 제주도청 공무원에게는 뇌물 액수가 적지 않고 죄질이 좋지 않다라는 이유로 집행유예 원심 파기하고 징역 1년 선고했어요. 본인은 회식비 스폰 요구하면서 최진수 감사관님 잠깐 나와주세요. 하면서 계속 계시고요. 원장님께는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본인은 스폰서 요구하면서.
그 당시에 이제 공개된 장소에서 그러한 발언 내용이었고 또 이제 대화 당사자들의 의사라든가 실제 그 회식 비용 모두 예.
알겠습니다. 예, 들어가죠. 검사관님, 이 부장판사가 변호사 3명에게 회식비 후원 요구한 거, 이거 윤리감사관실의 자료가 나왔는데 조사 결과 보셨어요?
예, 맞습니다.
어떻게 나왔습니까?
그 비위 그 징계 사유에는 해당되지 않는 걸로 나왔습니다.
장경태 위원님, 이따가
좀 하겠습니다. 이거를 제주 변호사들과 얘기 나누던 중에 나온 농담으로 판단했다는 겁니다. 감사관실이 회식비 스폰 요구한 게 농담입니까?
예. 그 이제 방금 법원장님께서도 잠시 말씀을 제가
답변은 하십시오.
말씀하셨지만 그 장소가 그 호프집에서 여러 테이블이 따닥따닥 붙어 있는 그 2차 회식 장소였습니다. 그리고 발언 상대방은 그 제주지방법원 그 협회장인 변호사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진술 청취를 해보니까 오 부장하고 그 대화 상대방인 제주 그 변협 회장이 저희들한테 하는 이야기도 둘이서 그냥 이제 농담하는 그런 분위기였다. 어떤 둘이서 개별적으로 만나서 어떤 일어난 게 아니고 그 판사, 그다음에 변호사, 교수 이렇게 합동 학술회의를 마치고 2차 회식을 그 호프집에서 하는 가운데 그 오픈된 장소에서 이제 두 사람 이야기를 한 건데 자기도 농담으로 그 받아들였다. 그리고 실제 그 회식에 있어서도 그 오 부장이 모든 그 회식 비용을 지출했다고 그렇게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 두 사람 사이에 그 이제 비진이 그 농담으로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공사판 ABC가 있습니다. 그중에 B가 거절했죠. 감사관님.
거기 이제 제보자에게 그 사실 확인서를 써준 그 장모 변호사가 계신데 그분도 이제 저희들 그 진술 청취에서는 농반 진단 반 뭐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 아니 그리고 지금 이 회식의 성격의 자체 한마디만 좀.
네, 됐습니다. 들어가십시오. 네, 네. 들어가십시오.
대법원의 윤리감사관님 나와 주십시오.
지귀연 판사는 그래서 그날 여성 접객원이 나오는 술집에서 접대를 받았어요. 어제 말로 170만 원이라고 했어요.
예.
한 번이 아니라 제가 제보받은 것으로는 20번이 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번 갔다 왔어요. 지귀연 판사에게. 지귀연 판사가 170만 원, 그래서 3분의 1로 하면 100만 원이 안 돼서 청탁법 금지에 해당이 안 돼요? 지귀연 판사 술 먹고 나왔다고 감사했죠? 그 여성 접객원 나오는 술집에서 샤르망입니까? 술 먹고 나왔다고 들었죠?
예, 여정어머니 동석은 그 당시에 하지 않은 걸로 지금
CCTV 봤어요? 여정원이 동석 안 했는데 CCTV 봤어요?
그 2년 전의 사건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확인한
그 CCTV 안 봤는데 그걸 어떻게 알아요? 거긴 여성 접객원이 나오는 자리인데.
지금은.
표현이 그랬잖아요. 지귀연 판사 있는 동안은 여성 접객원이 없었지만 지귀연 판사 있는 동안 여성 접객원이 없었다. 지귀연 판사 없는 동안 여성 접객원이 있었다는 거 아니야. 이거 CCTV도 없는데 어떻게 믿어요? 지귀연 판사가 한두 잔 마셨다는 걸 본인이 결제했는지 어떻게 감사했는지. 그리고 이게 검사 99만 원 세트 그거 아닙니까? 직무 관련성이 없다고 하는데 그렇게 봐줘서 됩니까? 다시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은 1,050원인 분에게 1심에서 유죄를 때렸어요. 그리고 지귀연 판사는 170만 원, 그리고 김인택 판사는 700만 원짜리 15만 원에, 그리고 누구였습니까? 이런 상황인데 왜 여러분은 여러분에게만 봐주고, 여러분은 돈도 많잖아요. 사회적 위치도 가졌잖아요. 그런데 하청에 하청에 하청 업체에 있는 사람은 1,050원으로 벌금.
발언 시간이 종료되었으므로 정리해 주십시오. 서영교 의원님.
그래서 한번 돌아봐 주십시오. 판사님들께 돌아봐 주시고요.